속보, 손흥민 백이십 킬로미터 대포알 캐논슛 MVP 리그 최고 평점 한 골 이 어시, BBC 전문가들 일제히 울부짖은 이유. 부상 우려는 기우에 불과했다. 캡틴 손흥민, 토트넘 홋스퍼, 이 여덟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포함해 한 골 이 도움을 올리며 무승 탈출에 앞장섰다. 토트넘은 십일 일 한국 시간 영국 런던에 위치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프리미어리그 십육 라운드 홈 맞대결서 뉴캐슬 유나이티드에 사에서 일 대승을 거뒀다. 이날 승리로 토트넘은 홈 삼 연패 탈출과 동시에 오 경기 무승을 끝냈다. 구 승 삼 무 사 패, 승점 삼십으로 리그 오 위를 유지했다. 뉴캐슬은 팔 승 이 무 육 패, 승점 이십육으로 칠 위에 머물렀다. 이날 원톱이 아닌 측면 윙어로 배치된 손흥민은 전반에만 두 골을 도우며 리드를 만들더니 후반 막판 페널티킥으로 득점에 성공. 한 골 이 도움으로 맹활약했다. 또한 이천십육 십칠 시즌부터 여덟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달성했고 프리미어리그 통산 백십삼 호 골로 공동 이십삼 위에 올랐다. 안지 포스테코글루 토트넘 감독은 이날 손흥민을 톱이 아닌 측면에 배치했다. 사 이 삼의 일 포메이션으로 나선 가운데 이탈리아 국가대표인 굴리에모 비카리오가 골키퍼 장갑을 꼈다. 백사는 왼쪽부터 데스티니 우도기, 벤 데이비스, 크리스티안 로메로, 페드로 포로로 짜여졌다. 중원 두 자리는 이브 비수마, 파페 사르가 채웠다. 이 선에는 브레넌 존슨, 데얀 쿨루세브스키, 손흥민이 자리했고 브라질 공격수 히샤를리송이 최전방 원톱으로 출격했다. 토트넘은 현재 부상 병동이다. 잉글랜드 대표인 공격형 미드필더 제임스 메디슨, 로메로와 센터백 콤비를 이루는 미키 판더펜이 각각 발목과 햄스트링, 허벅지 뒷근육 부상으로 재활 중인 가운데 로드리고 벤탄쿠르, 라이언 세세뇽, 마노르 솔로몬 등 윙어와 미드필더들도 다쳐서 이탈한 상태다. 벤치에는 올리버 스킵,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 브리안 힐, 지오반니 로셀소, 프레이저 포스터, 에메르송 로얄, 알레오 벨리스 등 일군 선수 외에도 제이미 돈니, 알피 도링턴 등 유망주들까지 자리했을 정도로 선수단 구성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원정팀 뉴캐슬 역시 부상자가 속출하는 가운데 정상 컨디션인 선수들을 모두 빼들어 토트넘 원정에 임했다.
사 삼의 삼 포메이션으로 맞선 가운데 주전 골키퍼 닉 포프가 에버턴전에서 다쳐 마르틴 두브라브카가 문지기로 나섰으며 백사는 왼쪽부터 발렌티노 리브라멘토, 자말 라셀레스, 파비안 셰어, 키어런 트리피어로 구성됐다. 중원은 조엘린톤과 브루누 기마랑이스, 루이스 마일리 세 명이 호흡을 맞췄다. 앤서니 고든, 알렉산데르 이삭, 미겔 알미론이 삼 톱으로 출전해 득점을 노렸다. 두 팀은 직전 경기에서 나란히 패해 이날 경기 승리가 절실했다. 토트넘은 웨스트햄을 맞아 크리스티안 로메로의 선제골에도 불구하고 후반 체력 고갈 등으로 수비에 구멍이 생기면서 두 골을 얻어맞아 일에서 이로 역전패했다. 팔 승 삼 무 사 패, 승점 이십칠가 되면서 오 위를 달리고 있다. 지난 시즌 사 위를 차지해 이십일 년 만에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본선에 오른 뉴캐슬 역시 직전 경기 에버턴 원정에서 영에서 삼 충격패를 당해 승점을 쌓지 못했다. 뉴캐슬은 승점 이십육으로 토트넘보다 일 점 적다. 순위는 승점 이십칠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이은 칠 위였다. 서로를 넘어야 사 강 싸움 진입이 보이는 가운데 토트넘은 주포 손흥민을 변함 없이 공격수 선발로 내세웠다. 다만 그동안 재미를 봤던 원톱이 아닌 측면에 배치했다. 손흥민의 선발 출전이 주목을 받았다. 앞서 손흥민은 웨스트햄전에서 후반 사십삼 분 교체 아웃됐다. 허리를 만지면서 다리를 절뚝여 코칭 스태프와 토트넘 팬들의 걱정을 불러일으켰다. 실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뉴캐슬전 사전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의 출전 여부에 대한 확답을 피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새로 나온 얘기는 정말 없다. 가장 최근 기록은 어제 늦은 밤이었고 경기 후 통증이 있었다는 것이다. 며 그 정도 갖고는 모른다. 오늘 그가 어떻게 회복하는지를 봐야 할 필요가 있다. 고 밝혔다. 토트넘 구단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발언이 나오자마자 복붙해서 홈페이지에 띄웠다. 다만 영국 언론은 손흥민의 몸 상태에 의문을 표시하면서도 결국 뉴캐슬전에 나올 것으로 전망했고 결국 적중했다. 영국 유력지 가디언은 토트넘의 뉴캐슬전 베스트 십일을 공개하면서 웨스트햄전과 비교해 호이비에르를 빼고 원래 이번 시즌 주전 미드필더였던 파페 사르를 집어넣었다. 그리고 손흥민도 주장 완장을 차고 선발 출격할 것으로 예상했다. 이브닝 스탠더드 역시 손흥민이 사 삼의 삼 포메이션의 원톱을 맡을 것으로 전망했다. 통증을 호소해서 회복을 지켜봐야 하는 상황이긴 하다. 고 했다. 손흥민은 뉴캐슬전 앞두고 동료들과 그라운드를 밟으면서 감각을 점검한 것은 물론 자신의 몸 상태에 이상 없음을 알렸다.
그리고 선발 라인업에 포함돼 몸 상태가 문제없음을 알렸다. 앞서 웨스트햄전 충격 역전패 이후 손흥민은 경기 후 구단 인터뷰에서 굳은 표정으로 용납할 수 없다 라며 이렇게 오 경기 연속 지는 건 용납할 수 없다. 더 말할 것도 없다. 모든 선수들이 책임이 있다. 더 강해져야 한다. 라고 말했다. 웨스트햄전까지 오 경기 연속 무승, 일 무 사 패 이라는 최악의 성적을 기록한 것에 대한 분노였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일에서 영은 절대 충분하지 않다. 선수들도 이를 알아야 하고 나도 그렇다. 이에서 영, 삼에서 영도 상황이 바뀔 수 있다. 상대는 언제든 문제를 만들 수 있다. 라고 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일에서 영인 상황에서 더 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자비 없이 임해야 한다. 우리는 그러지 못했다. 우리가 경기를 지배했건 말건 실망스럽다. 경기에서 졌다. 라며 전반에 좋았고 후반에 좋지 않았건 무엇이건 간에 우리는 경기를 끝냈어야 했다. 우리는 분명히 경기를 끝낼 기회가 있었다. 우리는 너무 연약했다. 파이널 서드 패스나 off the ball 움직임 등 우리는 이를 확인하지 못했다. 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마지막으로 나도 그에 대해 책임이 있다. 팬들이 등을 돌려 집으로 갔고 행복하지 않아 슬프다. 너무나 죄송하다. 모든 선수들, 어린 선수든 베테랑이든 슈퍼스타든 누구든 책임감을 갖고 더 강해져야 한다. 라고 강조했다. 이례적으로 쓴소리를 가하며 팀 동료들을 일깨운 손흥민은 정신무장을 하고 뉴캐슬전 승리에 도전했다. 손흥민의 발언이 자극이 됐던 것일까? 토트넘은 경기 초반 투버 뉴캐슬을 몰아붙였다. 전반 삼 분 히샤를리송이 좋은 기회를 잡았다. 왼쪽 측면에서 손흥민으로부터 시작된 공격에서 히샤를리송이 공을 잡아 슈팅으로 연결했지만 막히고 말았다. 일 분 뒤 다시 한번 손흥민으로부터 공격이 시작됐다. 쿨루세브스키와 연계를 통해 기회를 만들었고 히샤를리송이 슈팅을 했지만 이번엔 수비 맞고 굴절돼 골문을 크게 벗어났다. 뉴캐슬도 반격에 나섰다. 전반 육 분 기마랑이스의 강력한 슈팅은 골문을 벗어났다. 전반 팔 분 뉴캐슬이 결정적 기회를 놓쳤다. 조엘린톤이 고든에게 침투 패스를 넣어줬다. 고든은 쇄도하던 이삭에게 연결했다. 발만 제대로 갖다 댔으면 골이 될 수 있었지만 걸리지 않으면서 기회가 무산됐다. 뉴캐슬이 강력하게 전방 압박을 시도하면서 토트넘도 쉽게 공격을 시도하지 못했다. 오랜만에 토트넘이 기회를 잡았다. 코너킥 상황에서 나온 로메로의 강력한 헤더가 나왔지만 수비가 막아냈다. 전반 십팔 분 손흥민의 왼발 크로스는 히샤를리송을 지나쳤다. 삼 분 뒤 토트넘이 빠르게 역습을 전개했으나 존슨이 부정확한 크로스를 날려 너무 쉽게 공을 내줬다.
어려운 경기를 펼치던 토트넘을 구해낸 건 손흥민이었다. 전반 이십오 분 날카로운 크로스로 우도기의 선제골을 어시스트했다. 손흥민이 드리블로 공간을 만들어낸 뒤 크로스를 시도했다. 날카롭게 연결된 크로스가 우도기에게 향했고 골망을 흔들었다. 손흥민은 풀럼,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 이어 이번 경기에서도 도움을 올리며 이번 시즌 삼 호 도움을 기록했다. 손흥민의 활약으로 리드를 잡았지만 안심할 수 없었다. 토트넘은 최근 오 경기에서 선제골을 기록하고도 승리를 따내지 못했다. 이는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다. 토트넘은 계속해서 집중력을 유지했다. 추가골 기회가 찾아왔다. 전반 이십구 분 쿨루세브스키의 패스에 이어 존슨이 크로스를 시도했다. 하지만 사르가 헛발질로 기회를 날렸다. 뉴캐슬이 오랜만에 반격에 나섰다. 역습 상황에서 고든이 침투하는 알미론에게 정확히 패스를 찔러줬다. 알미론이 왼발 슈팅으로 마무리했지만 비카리오가 쉽게 막아냈다. 토트넘의 추가골이 터졌다. 주인공은 히샤를리송이었다. 이번에도 손흥민이 어시스트를 기록했다. 전반 삼십칠 분 히샤를리송이 공을 빼앗아 역습이 시작됐다. 트리피어의 클리어링 미스로 공을 잡은 손흥민은 공을 직접 몰고 가다 중앙으로 패스를 시도했다. 이를 받은 히샤를리송이 왼발로 뉴캐슬 골망을 갈랐다. 지난 구월 셰필드 유나이티드전 이후 약 삼 개월 만에 터진 득점이었다. 사 호 도움을 기록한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통산 오십육 도움을 올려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리버풀, 에릭 칸토나 등과 함께 공동 이십구 위에 올랐다. 이에서 영으로 앞서게 된 토트넘은 계속해서 공격을 시도했다. 존슨이 슈팅 각도가 나오자 직접 슈팅을 시도했지만 골대를 강타해 아쉬움을 삼켰다. 히샤를리송이 다시 한번 공을 빼앗아 역습을 진행했다. 쿨루세브스키가 마무리했지만 골키퍼가 쉽게 잡았다. 전반 사십삼 분에는 손흥민의 환상적인 드리블이 나왔다. 쿨루세브스키에게 연결했고 중앙으로 크로스를 올렸다. 그러나 히샤를리송 머리에 맞지 않으면서 기회가 무산됐다. 후반에도 토트넘의 분위기가 이어졌다. 후반 십일 분 비수마의 중거리 슈팅은 두브라브카 정면으로 향했다. 히샤를리송이 멀티골에 성공했다. 후반 십사 분 포로의 환상적인 크로스를 히샤를리송이 마무리했다. 토트넘 입단 후 활약이 변변치 않았던 히샤를리송은 멀티골을 넣은 후 포효했다. 토트넘의 공격이 이어졌다. 후반 십칠 분 존슨의 슈팅이 또다시 골대를 강타했다. 계속해서 쿨루세브스키가 공을 잡아 크로스를 올렸고 손흥민이 발에 맞췄지만 골문을 외면했다.
뉴캐슬은 후반 십팔 분 알미론, 이삭을 불러들이고 맷 롱스태프, 칼럼 윌슨을 넣어 변화를 가져갔다. 하지만 효과가 없었다. 오히려 토트넘의 공격이 계속됐다. 쿨루세브스키의 오른발 슈팅은 두브라브카 품에 안겼다. 후반 이십이 분에는 손흥민이 슈팅을 시도했다. 그러나 이번에도 두브라브카가 막아냈다. 토트넘도 변화를 줬다. 후반 이십팔 분 로셀소, 호이비에르를 들여보내고 손흥민을 최전방으로 올렸다. 손흥민 자리에 쿨루셉스키가 섰고 존슨이 우측에 배치됐다. 원톱이 된 손흥민이 절호의 기회를 잡았다. 후반 삼십팔 분 일 대일 상황에서 손흥민의 돌파를 두브라브카가 막아냈다. 태클로 끊어냈지만 주심이 휘슬을 불었고 페널티킥을 선언했다. 손흥민이 직접 키커로 나섰다. 깔끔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면서 네 번째 골을 넣었다. 이 골로 여덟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했다. 토트넘은 추가골 기회를 놓쳤다. 후반 사십이 분 스킵의 슈팅은 두브라브카 선방에 막혔고 손흥민 슈팅은 골대를 빗나갔다. 손흥민은 후반 사십오 분 기립박수를 받으며 본리와 교체됐다. 손흥민이 나가자마자 조엘린톤의 득점이 터졌다. 그러나 승부를 뒤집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했다. 토트넘의 사에서 일 대 승으로 경기 종료됐다. 한 골 이 도움으로 육 경기 만에 승리를 안긴 손흥민은 경기 최우수 선수로 선정됐다. 경기 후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이 진행한 Man of the Match 팬 투표에서 손흥민은 칠십이 점 이 퍼센트의 득표율로 활약상을 인정받았다. 멀티골을 넣은 히샤를리송 구 퍼센트 과 큰 격차를 보였다. 평점도 훌륭했다. 통계 전문 매체 풋몹은 손흥민에게 구 점 오 점을 줬다. 멀티골을 넣은 히샤를리송은 구 점 영으로 그 뒤를 이었다. 후스코어드닷컴도 손흥민에게 구 점 사 점을 줬다. 양팀 통틀어 유일한 구 점대 평점을 기록했다. 소파스코어 또한 구 점 오 점으로 최고점을 부여했다. 현지 언론 평가도 최고 수준이었다. 영국 스카이 스포츠는 손흥민에게 구 점을 줬다. 포로와 우도기, 존슨, 쿨루세브스키, 히샤를리송 등이 팔 점으로 뒤를 이었다. 풋볼런던은 히샤를리송과 함께 구 점을 부여했다. 매체는 손흥민은 전반전에 우도기와 히샤를리송에게 어시스트 두 개를 제공했다.